마음의 병이 생기시는 분들이 많은 해예요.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눈치 안 보시고 내가 나에게 생각했을 때 어, 난 이거 잘해, 이거 못해 하는 거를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지.
음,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운세 오십이 세 되신 돼지띠 분들, 네, 오십이 세.
네. 음. <laughs> 네.
네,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오십이 세 되신 돼지띠 여러분들은 일 년, 이 년만 힘든 게 아니었어요. 삼, 사 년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아, 사, 아, 삼재가 아니었는데도?
음, 음, 네. 삼재가 아니었는데도 사, 오 년은 계속 내리 힘들었어요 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올해는 진짜, 음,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십이 세 돼지띠 여러분들 가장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인간의 바람이 조금 불어요.
네.
상반기 때.
음, 네.
음, 내가 잘해도 조금 구설에 따르고 못해도 구설이 조금 따르고 그래서 가슴에 앓이를 조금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음,
귀담아 듣지 마세요. 음.
아, 상처를 조금 받을 수 있다?
음, 한쪽 귀는 꼭 닫고 그래 너는 떠들어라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음, 네. 음, 네네네.
My way가 조금 중요해요. 우리 오십이 세 돼지띠 여러분들은요 조금 팔랑팔랑팔랑 팔랑귀가 조금 많으세요.
음,
그래서 남들의 시선에 어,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저렇게 해도 될까? 조금 눈치 보셔서 망설이고 있으셨던 거 올해 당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계획만 하시다가는 어, 남들에게 좋은 일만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올해는 내가 계획했던 거 실현하셔도 좋고 특히 사업을 시작해볼까 했었어요 하시는 분들 내가 뭘 잘하고 어떤 것을 보완해서 어떤 분야로 시작할지만 방향성만 잡는다면 사업 시작하시는 것도 음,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음. 아, 엄지손가락 올라왔네요.
음. 음. <laughs> 추천드려요.
아, 네네.
어, 왜냐면은요, 내가 창의적이고 굉장히 추진력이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한 가지 탁 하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요, 음, 귀만 조금 닫으시면은 완전 진짜 물소처럼 들이박는 것처럼, 음, 당차게 나가실 수 있는데 왠지 모르게 돼지띠 여러분들, 오십이 세 돼지띠 여러분들은 조금 주춤주춤 하시는 게 되게 많아요.
네. 음, 음, 네.
그러지 마세요. 남 눈치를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네.
조심하셔야 될 건 딱 그거 하나예요.
음,
눈치 너무 보지 마세요.
네.
음, 마음의 병이 생기시는 분들이 많은 해예요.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눈치 안 보시고 내가 나에게 생각했을 때 어, 난 이거 잘해, 이거 못해 하는 거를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지 남의 귀에 귀 기울였다가는 금전거래도 땡땡땡땡 음, 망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특히 돈 빌려주지 마세요.
네.
상반기에도 그렇지만 하반기에도 조금 그럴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음, 네네네.
공증으로 나중에 돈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서류를 작성하지 않는 이상은 가족과도 금전거래는 금물.
음, 네. 어, 네네네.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일단은 오십이 세 분들은 올해는 금전거래는
음. 음. 네, 금전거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네.
네.
특히 내가 한 방을 노린다, 로또로 달려 달려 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네. 네. 네.
그 돈으로 적금을 하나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자, 그럼 돼지띠 오십이 세 분들은 좀 괜찮은 건 그러면은 상반기 뭐가 있어요?
<laughs> 음, 음, 음. 상반기에 괜찮으신 게 뭐가 있냐면은요. 일단 남 눈치 보지 말고 내가 하고자 했던 일 도전해 보시라 그랬잖아요. 그 도전한 만큼 백삼십, 백사십, 음, 상반기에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네, 추진.
돼지띠 여러분들.
어, 네네.
<laughs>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말씀하시는 게 내가 그동안에 조금 이루지 못했던 거를 노력을 한다면은,
음. 그쵸. 내가 쟁취해 올 수 있는 <laughs> 상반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아, 사업을 확장할까 고민 중이었어요. 혹은 사업장을 조금 이전할까 고민 중이었어요.
음,
날짜랑 시만 잘 잡으신다면은, 음, 내가 그전보다 정말 장사 잘 돼요. 오, 옮기길 잘했어요.
네.
확장하길 잘했어요. 이런 말씀 나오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사업장을, 어, 확장하고 싶어요. 혹은 이전하고 싶어요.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 혼자 속앓이하지 마시고 수성당 샛별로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오시면 이 수성당 샛별이 엄마한테 얘기하듯이 아빠한테 얘기하듯이 엄마 이날 이날 되게 좋아요. 몇 시에 옮기세요. 어디 쪽으로 가면 엄마한테 진짜 짱이에요. 이렇게 잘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당장 연락 주셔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십이 세 대신 돼지띠 분들에게 상반기 또 한번 잘 펼쳐보시라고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음, 음. 네. 사, 오 년 동안 고생 많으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십이 세 돼지띠 여러분들 올 한해는요. 내가 큰 금전거래라든지 음, 내가 한 방을 노린다. 아, 아닌가. 이건가 저건가 갈팡질팡만 안 하신다면은 올 한해 상반기, 음, 일월부터 유월까지 편안하게 아 내가 그래 이거 하고 싶었는데 고민만 하다가 늦췄는데 올 한해 진짜 하라 그러니까 진짜 되네. 어, 남 말 안 듣고 귀 닫으니까 진짜 되네. 그런 것을 느껴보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걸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수성당 샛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오십이 세 돼지띠 여러분들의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수성당 샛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